드디어 첫 손님이 다녀갔어요. 근데 방 상태는 어떨까요? 부셔진 건 없겠지? 청소할 게 너무 많으면 어쩌지? 어? 생각보다 깨끗한데? 잘 정리되어 있고 쓰레기도 거의 없고 부셔진 것도 거의 없네. 와, 첫 손님인데 이렇게 깨끗하게 써주시다니 정말 솔직히 감동이에요. 그래도 다음 손님을 위해서 구석구석 닦아줘야겠죠? 처음엔 좀 긴장됐어요. 혹시라도 뭐가 망가져 있으면 어쩌나, 불만이 많으면 어쩌나. 근데 이렇게 깨끗하게 사용해 주신 걸 보니 정말 좋은 인연이 시작된 기분이에요. 다음 손님을 맞이할 준비 열심히 해봅니다. 첫 손님이 좋은 기억을 남겨주셔서 다음 손님도 기대가 돼요. 물론 걱정도 되지만 좋은 손님들이 계속 찾아오길 바라면서 오늘도 최선을 다해봅니다. 혹시 여러분도 단기 임대를 해보신 적 있나요? 첫 손님을 맞이했을 때 기분 어땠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 임대부업 삼삼엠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